안녕하세요. 제우스 경매입니다. 이번 사건은 충남 서산시 장동 174번지입니다. 주변에 이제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도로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13158입니다. 충남 서산시 장동 174번지고요. 감정금액은 2억 3,400입니다. 최저금액은 8천만원이고요. 토지 면적이 733평이므로 3평입니다. 건물은 29.95평입니다. 현장 사진을 보면 위치를 보겠습니다. 서산시청에서 가깝고요. 인지면 소탐산이 있고요. 김일리, 개천, 대교천, 분당천, 도당천, 개천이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위성사진을 보고 있는데요. 마을회관이 있고요. 동네에 이제 한적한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암리, 기지리, 석포리 고요. 뭐 감정가 대비 유찰이 많이 돼서 현재 34%짜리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메리트 있을 걸로 보이고요. 그 외에 배당표를 보면 서산농협, 뭐 흥국성 서산농협, 서산농협 중에 다발소기 때문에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낙찰 건수는 현재 한 10건, 입찰자 수가 많았네요. 42명, 4.2대 1이고요. 평균 낙찰가율은 69.03, 낙찰가율은 74.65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걸로 보여요. 집도 살면서 농사도 짓고 땅 평수가 일단 넓기 때문에 733평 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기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